독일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카트가 공짜가 아니야. 지금 이제 수화물들을 다 찾았는데 여기는 카트가 유료더라고요. 그래서 1유로를 지금 결제하고 카트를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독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신나요 빨리. 신나요 빨리. 신나요.
아우 신나. 아 신나.
<laughs> 됐어.
저녁도 아닌 약간 흐린 낮 같아.
집들이니까.
시간이면은 진짜
저녁 8시 20분이에요.
그러다가 어두워지면 갑자기 확 어두워진다.
서울 같으면 와 집들 봐라.
여기가 이제 제가 묵을 이모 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웰컴, 웰컴.
<laughs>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서 오십시오.
아니, 벗어야 돼.
<laughs> 이모 집이잖아요.
My home.
여기서 일단
오! 와, 한국이랑 느낌 진짜 다르다.
이거 완전
이모.
여기서 지내는 거.
유럽처럼 완전 저기네.
내가 이거를
거실.
오늘 그냥 간단하게 먹는 거다. 그리고 부족하면 다 먹어.
전혀 안 부족할 것 같아요.
아, 굳이 이거
<laughs>
가져와.
이모가 만들어주신 라자냐.
그쪽으로 가져와. 여기는 우리 할 때는
독일 첫날 아침에 식사.
여기 치약인데 아주 요만큼만 독일 국민 치약이라고 <laughs> 빨간 국민 치약이라고 <laughs> 알려져 있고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서 여기 오면 다 사가지고 간다고 그러더라고.
독일 국민 치약이랍니다. 오, 써보고 좋으면 사가야겠다.
독일에서 먹거는
<laughs> 독일의 국민 치약이래.
이라고 그냥 불리는 거지. 다른 좋은 치약도 많은데 이게 오래된 거야.
아, <laughs>
역사가 오래된 거라서.
다른데 호텔이랑 잡았잖아요. 그런 여행지가 어디 어디예요?
밀라노, 코모, 스위스, 루가노 가까운 그 딱 중간 지역에다가 호텔 잡았어.
스위스. 아, 아.
거기서 밀라노로 한 30분 드라이브해서 도착하고 또 코모나 다른 호수 벨라지오 이쪽으로 또 한 30분 가서 또 도착하고 루가노는 한 1시간 정도 가면은 도착하고
음. 그럼 거기 호텔에서 몇 박 며칠 있어요?
7박 8일.
7박 8일.
Explain the principle.
이거는 이게 저 여기 이렇게 돌아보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러거든.
Take a photo. Take a photo.
봄에
이것 봐, 커지고 있잖아. 이것 봐.
Great.
오, 그
어디가?
여기 아래 많이 보여요.
밑에도 있네. 여기도 있잖아.
여기 있네.
여기. 이것 봐, 커지고 있잖아.
<laughs> 오늘은 이제 독일 와가지고 하룻밤 자고 일어난 지 첫날 차라서 다들 체력 보충을 위해 여기 이제 이모댁 근처에 있는 좀 시내 쪽으로만 나가서 가볍게 이렇게 둘러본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저는 이 초록색 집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색깔이. Information.
브로셔, 브로셔 같은 거 찾고 여기 써 있잖아. 슈말칼든 Information Center라는 거.
네. 이모께서 꿀팁을 주셨는데 이런 데 여행을 오면은 저기 information center를 먼저 찾아가서 정보 막 이런 책자 같은 것들을 받아서 그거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된다라고 합니다. 길 지나가다가 만난 맛있는 냄새.
This is good. But I was thinking this is larger for
엄청 많아요, 메뉴가. 여기서 어떻게 골라?
티 number 2. 너 같이 먹어야지.
Thank you. <laughs>
Donna Uber.
이거 천천히 그냥 얇은 저기를 썬 거잖아.
제가 먹을 이름이 뭐지? 도널? 도널?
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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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너.
도널. 케밥 같은 거래요.
도너 케밥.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빵도 같이 먹는 거죠?
여기다 해. 그냥 이렇게 이거 좀.
맛
나는 이거 보자마자 양이 너무 많아.
아니야. 이건 얇잖아.
워낙 적어.
크림 소스.
천천히 많이 먹어. 천천히 먹어.
아니 먹다가
커리 들어가고, 커리도 들어가고,
커리 스멜.
허리 스타일 날 조금만 줘봐.
커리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고.
젓가락으로 나 이거 조금만 줘봐. 맛 좀 보게. 젓가락으로 나 여기다 좀 덜어줘봐.
아, 뜨거워.
다 있잖아.
맛있을 것 같아.
That's Kirche.
여기가 루터가 살았던 집이래요. 계속 살았던 집은 아니고 거쳐갔던 집이래요. 너무 그림 같은 view다.
그치.
문을 통과했더니 너무 이쁜 view가 나왔어요.
현재 곧 있으면은 저녁 9시인데 이렇게 밝습니다.
이거 단백질 결이 내가 뭐라 그랬지?
네.
키노아거든.
네. 이건 뭐지?
쪽으로 씨앗거든. 아마드시고 이거는 씨고 식이섬유도 많으면서 영양가 많으니까.
시리얼이라고 해서 딱 이런 시리얼만 생각했는데.
아니야, 우리는 다 섞어 먹어.
건강에 좋겠다.
이렇게 먹어야지 간단하면서도 든든하게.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끝나지 않고 계속 나오는 시리얼. 이모, 근데 이렇게 시리얼 한 번 뭐 드시기도 귀찮으시겠다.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괜찮지?
네.
그렇게 먹어 아침에.
감자같이 생긴 요놈이 독일 배랍니다.
독일 배맛.
음?
어때? 배 맛 맞아?
오래 시간 지난 배.
배가
복숭아랑 배가 합쳐진 맛이야.
좀 쉬었다.
닭가슴살 요리, 그리고 이거는 포테이토래요.
아니 밥을 먹인
건배.
Prost.
그거 아니가 쭌볼, 쭌볼.
Prost는 독일어? Zum Wohl. 몇 번 짠하는 거야? <laughs> 사람 4명이니까 4번 짠하는 거야?
어쨌든 젤라또는 그렇고 젤라또는 진짜
지금은 이제 이모께서 독일어 학교를 가신다고 하셔서 지금 같이 나와가지고 그 주변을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되게 날씨가 쌀쌀하네요. 독일 스타일의 오래된 집이요?
전통 가옥.
독일은 이렇게 군데군데 막 꽃들이 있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항상 꽃들을 사랑해. 꽃들을.
깜짝이야. 되게 한 마리 닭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진짜.
지나가다 만난 맛있는 냄새.
일단 여기 한번 돌아보고.
무슨 차이예요?
이거는 카레가 더 들어가 있는 소세지고, 이건 카레 안 들어가 오리지널 그 여기 소세지고.
그럼
Mit Brötchen.
야.
독일어는 따로 있고 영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모가 이렇게 주문해 주시는데 무슨 말인지 <laughs> 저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Bitte schön.
감사합니다가 영어, 독일어로 뭐예요?
Dankeschön.
Danke
Vielen
Bitte schön.
schön.
Dank.
교회예요? 교회? 약간 드라마 같은 데서 보던 성당의 그 창가. 저렇게 이런 데서 빛 한 줄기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 주인공. 오늘은 제가 직접 시리얼을 마지막 밀크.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8개, 9개, <laughs> 10개네요. <laughs> 10개를 모두 다 조합해서 넣은 시리얼이에요.
원래는 11개에서 12개가 들어가야.
그래요? 네, 손가락 길이만한 바나나.
밥 먹으면서도 일이다 너도.
<laughs> 독일 마켓에 갔더니 굉장히 많은 과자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감자칩을 진짜 좋아하는데 맛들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무슨 맛을 골라야 될지 몰라갖고 인스타에다가 한번 올렸었는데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사보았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독일 분들은 이 파프리카를 제일 즐겨 드신다고 보내주셔가지고 얘를 먼저 먹어보려고 합니다. 엄마랑 같이 먹고 있는데 무슨 맛 같아?
파프리카 맛 강해, 뒤끝이.
어? 약간 한국의 포카칩의 파란색 오리지널 버전의 맛이에요. 그리고 조금은 라면 스프도 조금 첨가된 맛이 드는 것 같긴 해요.
라면 스프 넣는 맛.
독일에는 성이 굉장히 많은데 그 성들이 많은 이유가 독일에는 옛날에 이제 귀족들, 막 백작들이 많이 살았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거라고 지금 이모랑 엄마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laughs> 혼자 만드는 메아리야? <laughs> 지금 여기 무너져가는 성 중에 살아있는 좀 높은 곳으로 올라와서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무슨 문 같은 구멍 사이로 이렇게 바깥 view가 예쁘게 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동독과 서독으로 원래 저희 남북한처럼 갈라져 있었던 곳이 이렇게 1990년도인가 그때쯤에 통일이 되어서 역사적으로 좀 기록을 남겨둔 공간이라고 하네요. 아까 저쪽에 철조망이 있었는데 그 철조망을 이렇게 좀 넘으면은 바로 총으로 쏴서 죽이고 그러는 슬픈 역사가 담겨있는 곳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freedom, 자유를 기록해놓은 공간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경계선이래요. 그래서 여기가 튀링겐 made by 이모부. 독일 맥주,
다운로드 시켜 해가지고 CD에 있던 거를 기분 참 좋은.
오레가노. 독일에 남고자 하는 자, 집에 보내려는 자, <laughs> 체질에 맞는 자는 맞다는 자.
네. 동문학 갔다.
선물 받으신 맥주를 생맥주네.
동맥치야.
독일 여행을
오케이.
예요.
위하여.
Okay. Was?
Germany travel.
Super.
Prost.
호스트.
맛있다.
Stronger.
바베큐 오징어.
이모부께서 만들어주신 케이크라 하셨었나?
진짜 진짜 귀한 케이크다. 완전 맛있겠다. 맛있지?
되게 부드럽다.
I don't know.
이 사람이.
폭신해요, 폭신. 지금 다 씻어서 타월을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꽉 짜면요, 물기가 없는 수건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펼쳐주면 바로 얼굴을 닦을 수 있는 타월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얘를 그냥 의자 같은 데다 걸쳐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말려준 다음에 짬나는 시간에 이제 바닥에 그냥 머리카락 같은 거 많이 떨어져 있는 거 이렇게 한번 얘로 쓸어가지고 휴지통에 버려주거든요. 그렇게 저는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Good night.
Night.